도시철도 이렇게 이용하세요.
에스컬레이터에서 뛰신다고요? 넘어져 다칠 수 있어요.
지금 대저, 대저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열차가 오는 소리에 급하게 뛰어가시나요? 안전사고의 위험이 있어요.
승하차 시 휴대폰만 보시나요? 발빠짐 사고의 위험이 있어요.
에스컬레이터에서는 손잡이를 잡고 걷거나 뛰어선 안 됩니다.
무거운 짐을 들고 탈 때는 가급적 엘리베이터를 이용해 주세요.
급해도 열차 문이 닫힐 때에는 안전을 위해 다음 열차를 이용해 주세요.
탑승 전에는 열차와 승강장 사이 간격을 반드시 확인하고 안전하게 탑승해 주세요. 급해도 모두의 안전을 위해 도시철도 안전하게 이용해 보아요.
우리 모두 도시철도 안전하게 이용해보아요.
큐.